지금 이번 강의는 어, 엠보싱 기법이에요. 그래서 엠보싱 기법은 좀 오돌도돌하게 어, 나타내는 걸 해주는 건데, 먼저 젯소 한 번만 칠해 주셔도 돼요. 젯소 한 번만 칠해 주시고 위에다가 젯소나 아크릴 물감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데 저는 지금 젯소로 할 거예요. 그래서 젯소로 가지고 해주는데요. 여, 이거 역시 필터 수세미를 사용하셔야 돼요. 일반 수세미로는 엠보싱이 잘 나타나질 않거든요. 어, 스톤 기법과 달리 엠보싱은 듬뿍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듬뿍 발라서 여기다가 찍어주세요. 이 엠보싱 기법은 언제 좋으냐면요. 어, 우리가 냅킨을 붙여놓고 작품을 만들어 놨는데 작품이 마음에가 안 들잖아요. 그러면 사포하고 해도 냅킨이 붙여져 있는 상태에서는 수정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반제품을 버릴 수도 없잖아요. 그럴 때 어, 위에다가 바로 이렇게 엠보싱을 주고 색칠을 해주면 우리가 어, 잘못된 반제품에다 작품한 거를 수정이 가능하세요. 이 엠보싱 얘는 이 냅킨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바탕 색상을 칠해 줄 건데요. 어, 오늘은 그 펄 화이트에다가 칠해 볼 거예요. 화이트가 아니고 펄 화이트에다 색깔을 섞어 볼 거예요. 그래서 펄 화이트를 짜주시고요. 어, 보시기에 아이보리 같으죠? 그래서 일단은 아이보리를 한번 짜볼 거예요. 그래서 아이보리를 섞어주세요. 펄 화이트에다가. 자, 보시면 분명히 아이보리 같은데 막상 만들어 놓으면 어때요? 색상이 틀리죠? 어떤 색이 더 들어가 있나요? 약간 그린색이 들어가 있죠? 그러면 아이보리 같아도 그린이 들어갔을 때는 그린을 조금 섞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린을 조금만 섞어 보세요. 그래서 색상을 만들어 주면 이렇게 해서 색상을 맞춰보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해지면 그때 색칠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펄 화이트는 물이 들어가면 어, 색칠이 이쁘게 안 돼요. 그래서 펄 화이트를 사용을 했을 때는 어, 스펀지를 사용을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에 칠해줄 때는 옆에다 다 두들기세요. 전부 두들겨 주시고 터치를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힘을 주시면 안 되고요. 살살살살 터치만 해주세요. 지금 전체적으로 음, 스펀지를 한번 이렇게 터치를 다 해준 상태예요. 지금 그리고 이제 바깥 라인에 스펀징으로 조금 진한 색으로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진한 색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 검정을 조금 섞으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남아있는 이 색상에다가 조금 진한 색을 넣을 거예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여기가 색깔이 조금 진하잖아요. 그래서 검정을 조금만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작은 차이지만 작품을 해놨을 때는 차이가 많이 나요. 자, 이렇게 진한 색을 아까하고 똑같이 터치를 해주세요. 옆에다 다 찍어주시고 테두리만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테두리만 이런 식으로 주세요. 테두리만 전체적으로 조금 진한 색으로 지금 이렇게 찍고 나면 어때요? 여기가 조금 남아 있잖아요. 그거를 안쪽으로 칠해주세요. 그러면 테두리보다는 조금 연한 색이 테두리에가 묻겠죠. 이런 식으로 테두리만 해줄 거예요. 음, 코너를 조금 좀 넓게 진한 색을 주시고 싶으시면 네, 안쪽으로 살짝 더 두들겨 주시면 되죠.
더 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한 번을 더 두들겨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엠보싱 기법에 이제 냅킨도 붙이고요. 바니쉬까지 다 칠해서 지금 완성된 작품이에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만 어, 제가 설명을 더 하자면 어, 이런 테두리에 칠해 주셨을 때 항상 반반씩 칠해 주셔야 어, 앞이고 뒤에로 어, 물감이 묻지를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물감이 묻지 않듯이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항상 두 번을 칠해 주셔야 어, 색상이 제대로 나와요. 그 다음에 이 안쪽 부분도 어, 이쪽으로 반, 이쪽으로 반 이렇게 칠해 주셔야지만 어, 깔끔하게 칠해지거든요. 그래서 어, 엠보싱 기법은 어, 이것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